과거 속 오늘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오늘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혁.
아나운서 조예진입니다.
저는 요즘 해가 정말 많이 길어진 걸 체감하거든요.
오,
이게 하루가 길어지는 기분이라서 좀 뭔가 기분이 좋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 녹화 시간이 조금 이르잖아요.
그렇죠.
많이. 그래서 <laughs> 출근할 <laughs> 때 사실 이 봄이 오기 전에는 되게 깜깜할 때 제가 출근을 했단 말이에요.
<laughs> 졸려. 아, 맞아, 맞아.
근데 요즘에는 훤하게 출근을 할 수 있어서 전 그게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좀 덜 무서우니까.
덜 무섭고 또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아, 그래요?
하여튼 네.
아, 네.
<laughs> 이렇게 하루가 길어지는 만큼 영상실록 오늘엔 본방사수, 또 복습할 시간이 많이 늘어나겠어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도 어김없이 시간 순삭 과거 여행 보내드리겠습니다.
빨리 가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럼 과거 속 오늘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6월 20일 새벽 알자지라 방송을 통해 전달된 김선일 씨의 절규는 온 나라를 경악과 긴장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알 자르카위가 이끄는 유일신과 성전은 24시간 내에 파병 방침을 철회하지 않으면 김 씨를 처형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2004년 5월 31일 미국의 침공으로 시작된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이라크에서 미군 군납업체 직원인 김선일 씨가 현지 무장단체에 납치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은 20여일 후 김 씨를 살해하겠다고 위협하는 영상이 공개되고 나서야 알려졌는데요. 납치단체는 미국의 요청으로 이라크에 파병된 한국군의 철수를 요구했습니다.
아, 이때 그 테러리스트와 협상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로 굉장히 그 이야기가 많았을 것 같네요.
그렇죠. 파병에 대한 논란도 커졌는데요. 당시 34살의 김 씨는 미군 기지에 군수품을 납품하고 오는 길에 납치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들은 엄청난 충격에 휩싸였고 정부는 김 씨 석방을 위한 외교 활동에 나섰는데요. 그러나 무사 귀환에 대한 기대에도 불구하고 6월 22일 바그다드 인근에서 김 씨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무장단체는 김 씨 살해 직전의 마지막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부산 법일동. 3 days ago, I came here Fallujah because my boss talked to me. You go there and you deliver to gift shop merchandise.
무고한 민간인을 무참히 살해한 데 대한 분노와 비판이 컸지만 한편으로는 이라크 추가 파병을 반대하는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격론 끝에 정부는 2004년 8월 자이툰 부대를 추가로 이라크에 파병했습니다.
그러네요. 아, 진짜 마음이 아프네요.
네, 이때 정말 전 국민이 트라우마에 빠질 정도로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충격이, 네.
그럼 이번엔 1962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히틀러의 지시로 유대인 체포와 학살을 계획하고 주도한 나치스 친위대 장교 칼 아돌프 아이히만. 그가 1962년 5월 31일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아이히만은 독일 항복 후 가족과 함께 아르헨티나로 도망해 가명으로 자동차 공장 기계공으로 은신해 살았는데요.
가명으로, 가명은 뭐였어요?
가명이 리카르도 클레멘트라는 가짜 이름, 정말 정말 다르죠? 네, 그런 이름으로 생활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러나 1960년 5월 이스라엘의 비밀 정보기관 모사드 요원들에게 체포돼 이스라엘로 압송됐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961년 12월 예루살렘의 법정에서 유대인 600만 명을 학살한 죄로 사형 판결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모습은 어땠어요? 좀 반성하는 모습이 있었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형 전에 포도주 한 병을 요구해서 마시고 교수대로 가는 동안 두건도 쓰지 않은 채 꼿꼿이 서 있을 수 있도록 발도 헐겁게 묶어달라고 말했는데요.
어.
그리고 사형 전에 만세를 외쳤다고 해요.
아, 그래요? 오, 참 무슨 생각이었을지.
조금 어이가 없죠.
네.
네. 사실 아돌프 아이히만은 악의 평범성으로 유명한데요. 아돌프 아이히만의 생애로만 보면 사실 맡겨진 일을 열심히 했을 뿐인 한 독일 군인이었을 뿐이에요, 사실은.
음.
하지만 그에게 맡겨졌던 일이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일이었던 거죠.
음.
유대인 철학사상가인 한나 아렌트가 그래서 아돌프 아이히만의 사례를 보면서 이렇게 비판적 사고 없이 주어지는 대로만 사는 사람도 악을 저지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악의 근원은 평범한 곳에 있다고 말하면서 나온 개념이 바로 악의 평범성인 거죠.
아, 그렇구나.
네. 제가 이 책을 한번 읽어봤었거든요.
네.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었나? 네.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그 책에 나오는데 그때 제가 인상 깊었던 구절이 당신의 죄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지 않은 죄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아무리 군인으로서 임무라고 하더라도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어떤 고통을 겪을까 생각을 해봤어야 된다는 거죠.
하더라도, 음.
그리고 5월 31일에 또 다른 사건을 살펴보면 1982년 5월 31일은 대한민국의 첫 번째 인터넷이 개설된 날이기도 한데요. 서울대학교와 한국전자통신연구원 구미전자기술연구소가 통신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전화선을 통해 연결한 SDN이 인터넷의 시초입니다.
지금은 뭐 초고속이잖아요.
그렇죠. 정말 뭐 빛의 속도죠.
인터넷 안, 그쵸.
네.
인터넷이 안 터지는 곳이 없고.
그렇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지만 이 당시 미국에 이어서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연결된 인터넷 망이기도 했어요.
세계에서 두 번째요?
네, 빠르죠.
우와.
그것도 자체 기술로 이루어진 정말 대단한 업적이죠.
우리 기술로 엄청난 업적 아닌가요, 이거는?
네. 그렇죠.
오.
그래서 이 연결을 주도했던 전길남 박사님의 명성이 해외에서 더욱 인정을 받아서 2012년 인터넷 소사이어티의 제1회 인터넷 명예의 전당에 한국인 최초로 헌액이 되셨습니다.
와, 저 때부터 이 우리나라 인터넷 기술이 발전할 그 떡잎부터 달랐다.
그렇죠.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또 1996년에는 제1회 바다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1994년 유엔 해양법 협약이 발효된 것을 계기로 1996년에 5월 31일을 바다의 날로 정하고 법정 기념일로 제정했는데요.
근데 5월은 장보고가 전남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한 달이기도 하잖아요. 혹시 이걸 기념해서 5월로 정한 걸까요?
미리 공부를 좀 해오신 것 같은데요?
그럼요.
정확합니다.
<laughs>
<laughs> 자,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만나요!